오늘은 reformer에서 하는 등 운동 네 가지 동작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Carriage 위에 박스를 세로로 놓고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Footbar를 향하여 prone position으로 박스 위에 올라가 주세요. Footbar 위에 두 손을 대고 팔꿈치는 구부려 어깨 높이로 올려준 뒤 숨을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리는 동시에 footbar를 밀어줍니다. 숨을 내뱉으면서 상체를 더 위로 들어 올리는 동시에 footbar를 눌러준 뒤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중간 위치, 그리고 내뱉으면서 시작 자세를 취해주세요. 동작 동안에 두 다리는 박스 밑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들어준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Footbar를 팔로 미는 느낌이 아닌 상체를 들어 올리면서 팔이 펴지는 느낌으로 팔의 힘보다는 척추 기립근에 포커스를 두고 동작을 실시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천천히 상체를 컨트롤하면서 동작을 실시해주세요. 두 팔로 footbar를 눌러주며 상체를 더 올리고 동시에 두 다리는 밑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더 위로 올려 고관절 신전근, 척추 기립근, 견관절 신전근을 타겟으로 합니다. 다음 동작을 위해 일어서서 hand strap을 잡고 다시 엎드려주세요. 팔꿈치를 구부려 옆으로 붙인 상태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리는 동시에 팔을 사십오 도 앞으로 뻗었다가 외회전하여 골반 쪽으로 당긴 뒤 내뱉으며 시작 자세를 취해주세요. 이 동작 역시 팔로 미는 것이 주가 아닌 상체를 들어 올려 신전하고 그 상태를 팔을 돌려도 흔들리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으로 초점을 맞춰서 실시해주세요. 천천히 상체를 컨트롤하면서 동작을 실시합니다.
반대로 돌아서 로프를 잡고 엎드려서 전에 했던 두 동작과 동일한 prone position을 취한 뒤 두 팔은 펴서 양옆으로 위치해주세요. 두 다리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들어준 상태를 유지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리는 동시에 로프를 몸쪽으로 당긴 뒤 숨을 내뱉으면서 천천히 상체와 팔을 내려 시작 자세를 취해주세요. 이 동작 역시 팔로 당기는 것이 주가 아닌 상체를 들어 올려 신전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당기면서 견관절 신전근과 함께 척추 기립근을 더 활성화시켜주세요. 천천히 상체를 컨트롤하면서 동작을 실시합니다. 동일한 포지션에서 두 팔을 양옆에 위치한 채 시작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리는 동시에 로프를 몸쪽으로 당긴 뒤 숨을 내뱉으면서 천천히 상체와 팔을 벌려 시작 자세를 취해주세요. Pulling straps 일과 동일하게 하되 견관절의 내전에 집중하며 동작을 해주세요. 하지만 이 동작 역시 팔로 당기는 것이 주가 아닌 상체를 들어 올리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